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독자 세계관의 화성 테라포밍입니다. 현재 RAG 연방은 3세계관과 독자 세계관을 병행하여 존재하고 있습니다. 3세계관에서는 화성 테라포밍을 하였지만 독자 세계관에서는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독자 세계관에서는 미래를 대비하여 화성 지구화 프로젝트, 즉 화성 테라포밍을 하여 독자 세계관에서도 화성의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하여 인류가 존속하게 할 것입니다. 우주관리부는 화성뿐만 아니라 유로파, 타이탄, 엔셀라두스, 레아 등 다른 행성의 위성들도 차근차근 테라포밍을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파트 디자인 기준 강화 및 디자인 특성화 아파트의 건설 보조금 지원 소식입니다. 그라우스 제국은 주택 공급을 많이 하다 보니 한국에 있는 아파트와 같이 성냥갑 아파트들이 많이 건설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냥갑 아파트는 도시미관을 해쳐서 그라우스 정부는 온평특별시 정비구역, 청상시 정비구역에 짓는 아파트 디자인 기준을 매우 까다롭게 하고 앞으로 그라우스 제국에 지어지는 모든 아파트, 주택의 디자인 기준을 강화하여 도시미관을 살릴 것입니다. 또한 아파트 디자인 공모전을 하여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을 하여 디자인을 고려할 것이며 디자인 특성화 아파트에는 건설 보조금 및 용적률 완화 등을 하여서 도시미관을 살릴 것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UIVN 가입 소식입니다. 그라우스 제국은 최근에 UIVN, 즉 유튜브 가상국가 연합을 가입했습니다. 가입한 이유는 다른 연합 국가들과의 관계 개선, 각종 국제사업에 활발하게 참여하기 위해서 등입니다. 유튜브가 상국가연합, 즉 UIVN의 공식 채널 링크도 설명란에 써넣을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